자, 우리 수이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태호입니다. 이 수이가 지금 현재 전일 대비해서 약 사 점 구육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났죠. 전일날 이 강한 장대 양봉 나와주고 오늘도 이틀 연속으로 거래량 터져주면서 지금 단숨에 보시면은 중단 밴드까지 뚫어주고 상단 밴드까지 한번 도전을 했으나 이 상단 밴드 부근에서 저항에 막히면서 윗꼬리 살짝 달리고 약간은 눌림이 좀 생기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그래서 이 수이 제가 말씀드렸었던 대로 제가 요 날짜에 십일월 이십일일 날 요때 하단 밴드 바깥으로 완전히 아랫꼬리 살짝 달렸다가 인사이드 복귀 됐을 때 요 당시에 매수 신호를 드린 게 저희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천구백 원대 후반대 여기에서 지금 매수 신호를 드렸고, 오늘 이 상단 밴드 부근까지 상승을 하니까 여기 이 이천오백 원대에서 이천육백 원대 이 사이에서는 매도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만약에 이 지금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지 못하신 분들 계실 거고, 추격 매수로 들어와서 이 윗꼬리 부분에 약간 물리신 분들이 분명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 드립니다. 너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보시면 이 stochastic 알에스아이 완전한 지금 과매수 구간에서도 파란색 K선이 노란색 데일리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막 터져줬어요. 지금 그런 상황이 나오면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에서 저항을 맞았다는 거, 그리고 오늘 이 종가가 이 중단 밴드 위에서 마무리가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차적인 상승세를 이어주면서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로 많이 꺾여 있죠. 이 중단 밴드도 슬슬 눕고 있고, 이제는 상단 밴드만 위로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위로 상단 밴드를 따라서 같이 이어지는 계단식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지금 아주 그 전초적인 현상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이 이 차 폭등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서 잠깐 자, 그래서 이 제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다 오픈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저도 이 종목 조만간 좀 세게 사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 제 실제 계좌 이렇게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이유, 저희 실제 매매 타점과 수익률 이런 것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전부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 공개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제가 문자로 전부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홀더님들 이 종목 이 급격하게 새로 고가 찍어주는 이 엄청난 폭등이 나타날 수 있는 이 시장에서 굉장히 저평가 중인 코인이기 때문에 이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직접적인 도움을 옆에서 이 드리면서 큰 수익이 낼 수 있게끔 이 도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만 한번 눌러 주시고, 금전적인 요구하는 건 절대로 없으니까 이 영상 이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문자 칠 이렇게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종목이 현재 가지고 있는 재료도 굉장히 훌륭하죠.
자, 그래서 제가 이 간단하게 좀 짚어드리자면, 이 모든 코인들은 상장을 할 때 예로 들자면 뭐 한 백 개다. 이 백 개의 물량이 채굴이 됐다. 뭐 이렇게 가정을 하자고요. 그러면 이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이거 뭐 종목마다 코인마다 전부 다르긴 하지만 일정 물량들을 잠궈 놓죠. 이걸 흔히 우리가 이 락이라고 부르는데, 그렇다면 왜 대체 이 물량들을 잠궈 놓느냐? 만약에 이 백 개의 코인이 새로 상장을 하자마자 한 번에 전부 매도해 버릴 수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었던 이 비상장이던 종목이 이 상장 후에 급등 나오면 당연히 처음부터 그냥 다 팔아버리겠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순식간에 빠져버리는 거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특정 물량에다가 락을 걸어 놓는다, 이런 겁니다. 근데 이 물량이 풀리는 타이밍과 맞춰서 이 가격과 시세가 급격하게 폭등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제부터 뭘 알아야 하냐, 얼마만큼 물량이 락이 걸려 있는지, 그리고 또 이 물량이 언제 락이 풀리는지, 그리고 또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이러한 삼박자 전부 다 미리 알 수 있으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인생 역전이 가능할 것 같아 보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시장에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과연 뭘까요? 바로 엄청나게 빠른 정보라고 말씀드리죠. 자, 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 이 최상위권들의 트레이더 분들 전부 다 이 네트워크들을 통해서 이런 기밀 정보들을 좀 받는데, 이 세력이나 재단들이 정보를 취득하기도 하고, 아니 이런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이 신규 상장 코인 진짜 달달하죠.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자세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리플, 이 엑스알피라고 불리는 이 리플이라는 코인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 실제로 이 리플 같은 경우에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 상승을 조작했다, 이랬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과연 왜 조작을 했느냐? 그게 이 협약 투자자들에게 최대한 많은 자금을 유치시키기 위해서, 아 이거 내가 좀 꼼수를 좀 피울 테니까 나한테 좀 투자 좀 해봐라, 일단 몸값 한번 높여보자, 뭐 이렇게 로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 리플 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 갈링하우스 이 엑스알피 대규모 lockup 해제, 지금 이 기사 한번 보이시죠? 지금 여기도 이 하단에 있는 기사 한번 보시면 이 어떻게 적혀 있습니까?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에 대한 이 시세 조작 폭로와 오억 엑스알피 추가 lockup 해제 소식 등이 나오면서 이 이렇게 있죠. 실제로 이 lockup 해제는 이 절대 거짓말이 아니라 타이밍에 맞춰서 비밀리에 이렇게 가격을 조작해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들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패턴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상장 첫날 보시면 윗꼬리가 엄청나게 길고 이 양봉 만들어내는데, 그 이후로 바로 바닥으로 쳐 박히고 바로 조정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오랜 기간 동안 옆으로 기어가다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제 뻥튀기가 시작되는 거죠. 이 옆에 있는 이 종목 또한 똑같죠. 보시면 이 상장 이후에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다가 쭉 횡보세 유지를 하죠. 이 그렇게 쭉 유지해 주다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그냥 바로 폭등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엄청나게 이 폭발적으로 폭등을 하는 모습인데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엄청나게 올려놓은 다음에 그 이후에 이 개미들 바로 털어먹어야 되기 때문이죠. 자, 이런 리플 같은 이 메이저급 코인조차도 이십일 년 사월 달에 이 short-term lockup 해제라는 이슈를 갖다가 이 하단에서 고점까지 무려 약 십칠 배가 지금 상승한 상황인데, 그래서 이 지금은 미드라 그래가지고 아직도 지금 진행 중입니다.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이제 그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조금 이따가 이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꼭 기억 좀 해두시고요. 그리고 이 지금 이 이름 있는 코인들 중에서 이 솔레이어라는 코인, 이 솔레이어 요놈도 다들 아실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 되게 최근이거든요. 이 이번 연도입니다. 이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급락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도대체 왜 이렇게 급락이 나타났냐? 자, 지금 이 화살표 있는 곳, 지금 이곳, 이곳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언락 일정이죠. 이 하단에 있는 뉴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내부적으로 이슈가 있는 것은 아니다. 다만 일부 투자자들은 이 이십오 년 오월 십일일에 예정된 토큰 언락이 원인일 수 있다고 분석한다. 당일 전체의 공급량의 약 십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천칠백만 개의 토큰이 시장에 풀릴 예정이다. 이렇게 매도세가 강화된 것으로 보인다. 지금 이런 뉴스 기사가 있죠. 자, 이 날짜가 도대체 어디냐? 방금 말씀드린 이 화살표 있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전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거꾸로 이렇게 따라가기만 하면 굉장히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이다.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신규, 신규 상장 코인을 필사적으로 컨택을 해야지 굉장히 쉬워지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전부 아는 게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이 상위권 투자자들이 도움이 필요하신 상황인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요런 식으로 저한테 꽤 여러 가지 정보들이 들어오는데, 중간에 요 검은색 모자이크 부분은 이 제가 보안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한 거고, 이제 실제 이 리플도 이 엑스알피 Foundation Target Price Brief 해가지고 이 언락 해제 일정에 대해서 이 나와 있는 정보인데, 보안 때문에 전부 다 공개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내용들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심플하게 문자를 갖다가 어디서 어떻게 매매를 해라, 어떻게 언제 매매를 해라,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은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보 한번 보시면 이십사 년도 사월 달에 언제 어디까지, short-term이 어디까지, 또 미드가 어디까지, long-term은 또 어디까지, 이런 것들이 전부 나와 있죠. 이런 정보를 제가 이 재단 커뮤니티로부터 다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과연 이거 받는 사람들이 누가 있냐? 바로 이 상위권 트레이더들이다. 기본적인 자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좀 적을 수도 있는데, 이 코인 시장 안에는 뭐 진짜 수백억 수천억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 비하면 뭐 저는 사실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이 평범한 일반 투자자 분들에 비해서 조금은 그래도 자산이 규모가 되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도 이런 정보들이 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실제 계좌를 인증해 드리고 검증해 드리고 있는 거죠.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까지 설명드린 요런 내용들 한 번쯤은 우리 고, 이 구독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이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이 화면 하단에 개인 번호로 문자 칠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신규 상장된 코인들에 대한 정보들, 이런 것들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싹 추려가지고 정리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 같이 매매하는지 저하고 함께 진행하면 되고요. 이 제가 이 매매 타이밍조차도 그대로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그냥 같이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당연히 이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건 없다. 백 퍼센트 무료다. 대신에 뭐를 좀 해달라. 이 구독만 좀 눌러달라. 지금 이 저희 채널이 그렇게까지는 채널 지수가 잘 올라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구독 하나하나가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만 좀 눌러달라고 간곡하게 부탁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까지 이 간절하게 부탁을 드려야 되는 건지, 진짜 이게 돈 주고도 안 되는 게 이 사실 구독이죠. 사실 이 채널을 건강하게 키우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구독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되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 보내주시는 분들은 요, 요 신규 상장 코인에 대한 이런 기본적인 정보도 다 드릴 거고, 제가 이 락업 해제 일정이 나오기 전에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매매 타점까지도 전부 말씀드릴 거고, 이 단타 종목 또한 깔끔하게 제가 제공을 이 신나서 단타 한번 팍 치시고 돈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이런 정보가 하나 두 개 오는 게 아닙니다. 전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한번 이렇게 호흡을 맞춰보면 좋겠고, 이 실제로 이 자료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랑 함께하고 계신 이 정말 수많은 트레이더 분들, 개인 투자자 분들, 이런 분들은 또 이런 식으로 단타 쳐가지고 또 열심히 좋은 수익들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있고, 이거 말고도 제가 이런 수익 자료 진짜 많이 받은데 제가 지금 다 공개 못한 게 너무나도 많고, 이제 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김대일이 프로도 천만 원만 가지고 시작을 했다. 아시는 분들은 전부 아시고 있겠지만 예전에 제가 진짜 손실도 많이 보고 노가다도 뛰고 진짜 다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현재 이만큼 올라온 상황이죠. 그거 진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이 여러분들도 충분히 전부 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실제로도 이 저처럼 몇십억 트레이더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상위 트레이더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하면은 그럼 당연히 돈을 벌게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제가 도움을 이번에 제대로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 이 화면 하단에 보이는 이 개인 번호, 이 번호로 문자 칠 한 글자만 딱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이 부담은 절대 갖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보내시면 되는데, 대신에 여러분들이 부담을 좀 느끼셔야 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 아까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린 대로 구독은 제발 눌러달라. 아니, 이 구독도 안 누르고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저도 이 정중하게 이 사양 드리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 정도는 다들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